안녕하세요, 컴퓨터수리입니다. 오늘은 이제 아이맥 부트캠프를 실행을 할 건데요. 어, 아이맥이 너무 쓰기 힘드시다고 어, 부트캠프 설치를 의뢰를 하셨어요. 어, Parallels도 있는데 솔직하게 정식으로 지원해 주는 게 아마 더 좋을 것 같고요. 사용하는데도 어, 실제 컴퓨터에 윈도우가 설치되는 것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Parallels는 가상이잖아요. 그만큼 좀 번거롭죠. 어, 지금 일팔공구, 현재 저희가 이미지 가지고 있는 거는 일칠공삼이에요. 현재는 일팔공구로 올렸고요. 여기서 부트캠프는 아마 실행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유틸리티에 들어가시면 부트캠프라고 있는데요. 이제 거기서 간단하게 실행을 하시면 어, 이미지가 필요하고, 그 다음에 파티션 설정을 하고 나면 음, 이제 부트캠프를 다운로드 할 수가 있어요. 자동적으로 다 진행이 돼요. 끝나면 재부팅이 되죠. 아이맥 부트캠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. 어, 다른 파티션은 이왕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. 어, 오류가 나가지고 맥 오에스까지 손상이 될 수가 있고요. 어, 부트캠프라고 써져 있는 파티션을 뭐 삭제를 하시던 다시 만드시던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. 굳이 에스에스디가 아니더라도 어, 아이맥은 윈도우 설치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 어, 일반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비해서 좀 빨라가지고, 그래서 제가 저도 아이맥을 좋아하긴 하는데 어, 옛날 구형만 써봤지 지금 신형은 거의 안 써봤어요. 근데 확실하게 좋은 거는 맞아요. 이제 윈도우 십을 설치했으면 이제 간단하게 설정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. 어, 여기까지는 솔직히 일반 기종에 비해서 설치가 더, 설치가 더 쉬워요. 어떻게 보면 더 빠르기도 하고, 그래서 오히려 편한데, 근데 문제는 너무 예민한 기기다 보니까 오류가 심해요. 그게 하나 딱 문제죠. 윈도우 십을 설치하고 나면 이제 그 맥에서 부트캠프 작업을 했잖아요. 그러면 그 작업한 이제 그 파티션을 보시면 내 컴퓨터에 들어가면 어, 파티션이 하나가 생성이 됐을 거예요. 거기에 부트캠프가 있는데 어, 그걸 실행하시게 되면 이제 자동적으로 모든 드라이버가 설치가 돼요. 그리고 설치가 완료되고 재부팅이 되면 그 드라이버는 안 보여요. 제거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안 보이더라고요. 아이맥 부트캠프로 윈도우 십 설치는 잘 됐고요. 어, 이대로 복구도 사용이 가능하신데, 음, 이왕이면은 웬만하시면 복구는 안 쓰시는 게 나아요. 안정감 있게 쓰시려면 그냥 이대로 쓰시다가 어차피 윈도우는 꾸준히 손상이 돼요. 그리고 손상될 수밖에 없는 구조고, 그러니까 조심해서 사용 습관만 조금만 바꾸시고 사용하시면 뭐 평생 쓰신다고 해도 문제는 없을 거예요.